망할 코로나로 인해 요즘 많은 분들이 재택근무를 하시거나 컴퓨터 앞에 앉아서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오, 우와, 이쁘다. 그러나 이쁜 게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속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쓰고 있던 책상은 우리 몸에 맞지 않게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혹시 허리나 어깨, 손목 등의 통증을 겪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저도 요즘 책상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 어깨와 손목 통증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 가지로 많은 공부를 해보면서 결정적인 원인을 발견했습니다. 지긋지긋한 통증에서 벗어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보셔야 합니다.
빠빠빠팔로미.
한국에서 판매되는 거의 모든 책상들은 키가 185cm 이하의 대부분의 남성 및 여성분들에게 맞지 않습니다. 우선 저는 관련한 의학 전공자가 아닙니다. 관련된 논문과 브랜드들의 자료들을 토대로 말씀드리기에 100%는 아니라는 점 감안하고 봐주세요. 인체공학적인 가구를 만들기로 유명한 휴먼 솔루션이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자신의 키를 입력하면 그에 맞는 책상과 의자의 높이를 알려줍니다. 해당 링크는 제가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좌석 높이, 앉은 높이, 화면과의 거리 등 다른 부분들은 각자 체크해 보시고 오늘은 책상 높이에 대해서만 알아보겠습니다. 남자의 평균 키인 173cm로 선택을 하게 되면 책상의 높이가 67cm로 나오게 되고, 여자의 평균 키인 160cm를 선택해보면 책상의 높이가 61cm로 표시됩니다. 시중에 판매 중인 책상은 이런 높이를 만족하는 책상을 찾기 힘들었습니다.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대부분의 책상들은 컴퓨터용 책상이라기보다 복합적인 용도의 책상이기 때문에 한국산업규격 KS 규격에 맞춰 72cm 내외로 제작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주문 제작을 하거나 높이 조절이 가능한 모션 데스크를 산다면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비싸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하게 8,000원으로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냥 책상 다리를 자를 겁니다. 소음과 가루가 날리니 집안에서는 하지 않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책상 다리를 자르면서 많은 숫자 놀이를 했습니다. 이런 개... 생각보다 꽤나 힘들었습니다. 저는 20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주위에 잘라주는 업체가 있으시면 이용하시길 권장드리며, 특히 여성분들은 아빠, 오빠 찬스를 이용하세요. 이제 자른 책상 다리를 다시 조립해 줍니다. 줄자로 4개의 다리의 길이가 맞는지 확인해 줍니다. 조금 틀려도 괜찮습니다. 책상 높이 조절 나사로 맞춰주면 됩니다. 아주 잘 마무리되었네요.
기존의 다른 책상과의 높이 차이가 보이시나요? 제가 키가 작은 편이다 보니 책상 높이로 인해 계속해서 앞바다리를 했는데 이제는 거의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손목과 어깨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저는 아주 대만족입니다. 저처럼 책상 다리를 자르는 방법이 저렴하기는 하지만 꽤나 많은 힘이 들게 됩니다. 혹여나 잘못 자르게 되면
저는 주위에 도와줄 사람도 없어서 도저히 못할 것 같아요. 다른 방법은 없나요?
의자를 최대한 높여서 팔꿈치와 책상 높이를 맞춘 지점에서 발받침대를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 이후에 모니터와 같은 다른 장비의 높이를 세팅하시면 됩니다. 컴퓨터가 아닌 다른 작업도 같이 하실 때에는 내가 정한 책상 높이에서 3cm에서 5cm 정도 올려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3cm 정도의 차이는 큰 차이가 없다는 실험 결과도 존재합니다.
제가 그래서 발받침대 사봤는데 의자가 계속 밀려서 결국 반품했어요. 그냥 책상을 사야 할 것 같아요.
실제로 책상을 구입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이케아의 높이 조절이 가능한 책상이 있습니다. 이케아에서는 책상 상판과 책상 다리를 별도로 구매해서 조립할 수 있는데 책상 다리 중에 높이 조절이 되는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올로브입니다. 최소 60에서 90cm까지 책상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책상 다리입니다. 가격은 다리 4개로 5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상판을 고르면 되는 방식입니다.
저는 일어서서 일하고도 싶어서 모션 데스크를 사고 싶어요.
70cm 이하로 내려가는 모션 데스크를 구입하시는 겁니다. 제가 알아보니 저렴한 제품으로는 에이픽스와 롱코를 많이 구입하시는 것 같고 고가의 제품은 단연 베스트피스가 있습니다.
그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나에게 가장 맞는 책상 높이를 찾으면 불편한 자세를 개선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각자의 체형에 맞는 책상을 이용하셔서 조금이나마 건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할배가 응원합니다. 이번 영상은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